공삼사오 번 설명하겠습니다. 이것도요, 그냥 제곱을 해보세요. 제곱을 하면 이의 이 승이고 이의 사 승이고 이의 육 승이고 이의 팔 승이고 이의 십 승. 그래서 요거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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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되는 걸 파악을 했어요. 요거는요, 이아이가 되죠. 이아이. 그래서 날라가서 얘가 뭐예요? 이아이가 돼서 음, 여기 이제 제곱을 하니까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. 얘가 얘가 얘예요. 일 플러스 i를 제곱하면 이아이가 되고 이에 제곱하면 이가 되고 이 날라가서 i분의 이가 되고요. 이게 사승이잖아요. 그래서 그거를 제곱한 거예요. 됐죠? 사승이 얘가 되고요. 그 다음에 뭐 사승에다가 제곱을 곱해줘요. 그럼 마이너스 i의 이의 삼승이 돼요. 됐죠? 그 상태에서 다시 제곱을 곱해줘서 이렇게 돼요. 그래서 얘가 이렇게 되고요. 얘가 얘예요. 그리고 얘가 얘고 얘가 얘가 됩니다. 됐죠? 그래서 다 정리해서 계산하면 십이 마이너스 이십육 아이가 된다고 합니다. 그래서 다시 답이 일 번이에요.